안녕하세요. 이곳은 저희 지역 서천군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일주일에 두 통씩 이십 리터 나눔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우연히 귀농귀촌 교육이 있어서 저도 같이 참석하게 듣게 되었는데요. 미생물의 좋은 점이 어떤 것인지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꼭 하시는 말씀은 냄새 하나도 안 난다고. 저희들이 그쪽 가보면 진짜 근처에서 음식을 먹고 뭐 해도 하나 거부감이 없을 정도로 냄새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축사 지나가는데 거기가 냄새가 많이 난다. 그럼 그 사장님은 참 게으르신 분인 거예요. 이렇게 시흥농업기술센터에서 거의 무료, 저희 같은 경우는 무료고 다른 곳은 이제 거의 제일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는데 그거를 게을러서 사용을 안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부지런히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써보면 끊을 수가 없대요. 불안해서. 내가 꼭 먹던 약을 뭐 안 먹고 자는 것 같은 기분이라 이제 발 뻗고 잠이 안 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일 년 내내 이제 저희들이 매주 수요일마다 공급을 해드리는데 한 주도 안 빼놓고 꼭 항상 오시거든요.
매주 받습니까? 매주 주시는 거예요?
네, 저희들은 이제 매주 이걸 이제 수요일마다.
당연히 받아요.
이게 이제 배양하는데 시간이 이제 이엠 같은 경우는 발효를 이제 발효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배양하는데 오 일이 걸리고,
모자르지 않나요?
아,
음, 쟤네는 이제 한 이틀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저희들이 매주 수요일날 공급일로 정해놓고 배양을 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수요일마다.
음,
예를 들어 내용물이나 이런 건 항상 똑같은 건가요?
그렇죠. 항상 일정하게.
저게만은
근데 저희들이 이제 이거 균수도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품질 관리를 해야 되니까 항상 배양을 해서 나가기 전에 미리 이제 현미경 검사라든가 피에이치 검사 이런 거 하고 또 이제 전문 업체에 이제 의뢰해서 일 년에 두 번 정도씩 이제 균 이제 몇, 몇 마리가 나오는지. 저희들이 뭐 얘기하면 티비에서 주로 보면 뭐 유산균이 뭐 몇 억 마리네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이제 그걸 이제 승수를 얘기하는데 이게 십의 오 승 이상 나와야 되거든요. 저희들이 항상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매주 관리를 하죠. 이렇게 해서 드리고 있어요.
저기 좀 멍청한 질문인데,
재배 작물이나 토양에 상관없이 그냥 골고루 다 통용이 돼요.
예, 모든 작물에. 그러니까 뭐 과수라든가 뭐 토양 뭐, 뭐 밭작물 뭐 하다못해 이제 그 벼농사 하시는 분들은 물 댈 때 처음에 좀 넣기도 하시거든요.
예.
근데 제일 이제 많이 쓰시는 게 주로 밭작물에 사용들을 많이 하세요.
예, 감자, 고구마 이런 거.
예?
언제부터 뿌려요?
아, 이거는 일 년 내내 저희들은 드리니까, 어, 항상 필요하시면 이제 매주 가져가시면 되는데, 이제 제일 사용해서 효과를 보시려면 처음에 작물 심기 전에 밭에 퇴비를 넣으시잖아요. 거름을 넣고. 그럼 이제 거름이 부숙이 잘 됐으면 좋은데 이제 덜 된 경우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엠을 뿌려주면 발효가 촉진돼서 빨리 부숙이 돼요.
그다음에 이제 땅에 이제 영양분 같은 게 흡수도 잘 되고 유기물 분해가 잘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유기물 분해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나오는 대사 산물 중에 작물 성장을 돕는 게 있고요.
음,
또 그다음에 면역력 높여주는 그런 물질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작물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보약을 먹어서 몸이 병이 낫는 거는 아니고 되면 어떻게 뭐 면역력을 높여서 예, 질, 질병을 예방하는 거잖아요.
싸울 수 있는.
그러니까 어, 얘네들은 치료하는 효과는 없는데 예방하거나 영양을 좀 어느 정도 준다, 땅심을 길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역할을.
근데 이게 뭐 밥이라든지 해서 많이 줘도 상관이 없는 뭐 그런 거, 해, 해나 이런 거.
음. 예, 얘네들은 화학 제품이 아니고, 예, 예, 예.
해는 없고.
어, 하다못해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냄새 제거 효과를 위해서 이제 하수구에도 넣었는데 수질 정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음.
네, 정화. 슬러지 같은 게 감소하고 하니까 이제 시골에 어떤 분들은 이제 아직 화장실이 옛날 화장실이신 분들 있잖아요.
음,
그쪽에 이제 냄새 나고 하면 이걸 갖다 뿌리신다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냄새가 싹 없어져요.
어,
개,
그다음에 이제 이게
어,
개똥 냄새 같은 것도 없으시고.
발효되면서 이렇게, 이게 하니까 슬러지 같은 게 많이 감소되고, 그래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어.
이걸 원액, 원액이라고 했나요? 가지고 섞어서.
아니요, 저희들이 이제 발효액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은, 어, 주로 집에서도 예전에 쌀뜨물 이용해서 이제 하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저희들 같이 이제 매주 드리지 않는 곳에서는 이제 쌀뜨물을 해서 만들어서 이제 이용을 하시라는 거고, 쌀뜨물 같은 거 만드실 필요 없이 이거 가져다가 바로 물만 희석해서 사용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희석을 하는 거예요.
예.
몇 배 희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되게 주로 소독이나 뭐 살균 이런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한 백 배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백 배 희석?
예.
예.
거름에 또 이제 발효용으로 넣으실 때도 백 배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작물은 어렸을 때는 좀 약하게 해서 천 배부터 이백 배까지 사용하시면 돼요.
음,
평균적으로 한 오백 배 전후로 해서 물을 희석해서 뭐 엽면시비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뭐 과수든 어디든 다 묻어도 되고, 또 얘네들이 바로 묻은 거 따서 먹어도 해가 없거든요.
어,
유산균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다음에 작물에 이제 뿌려주면 얘네들이 저장 효과가 높아져요. 덜 상해요. 빨리 안 상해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세척하실 때 이제 주로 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맞는, 맞는
만병통치네.
그리고 화해농가도 쓰겠네요.
예. 그래서 주로 뭐 여기 서천 국민이라면 누구나 드리거든요. 서천에 주소만 있으시면 농업을 하시든 축산을 하시든 뭐 어업을 하시든 김약시장이나 멸치공장에서 이제 냄새 제거용으로 많이 가져가시는데, 예, 그러니까 서천 국민이면 누구나 매주 두 통씩 드려요.
어, 여러모로 진짜. 음, 오늘은 이렇게 뭐 주시는 건 없나요?
예. 오늘은 저희가 그래서 샘플로 이게 준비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씩 가져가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
아,
이야,
이제,
감사합니다.
대박이네.
예, 이제 밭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작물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가정에서 또 요즘 많이
바로 써.
먹으면 안 된다고요.
쓰시는데, 이제 한, 예, 그것도 물 희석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화분에 줄 때는 어느 정도 희석을 해요?
오백 배 기준으로.
오백 배 정도.
어우, 그러면 엄청 진하네요.
예.
이야.
센 거죠.
아, 이거 오백 리터야, 저거.
그러니까 물 조류에 뭐 종이컵 조금 밑에 바닥 어느 정도.
네. 네.
음.
그러니까 쟤네들은 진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원래 균은 얘네들이 한 방울만 돼도 거기에 엄청난 몇억 마리의 수가 들어있거든요.
네.
어.
음,
그러니까 좋은 조건에서 얘네들이 이게 지네들이 스스로 계속 퍼지죠.
음.
그러니까 많이 준다고 좋은 거는 아니에요. 당장 효과 높이려고 막 진하게 줘야겠다. 원액은 저기다 줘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얘네들이 뿌리가 말라 죽어요.
역효과가 나죠. 역효과가 나죠.
왜냐하면 다른 거 이제 독하지는 않은데 화학제품은 아닌데 피에이치가 좀 이게 낮아요.
아.
유산균은 많이 자라면 산성이 돼요.
어,
예.
강산성으로 변해서 그래, 그래서 살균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작물에 원액을 주셔도 솔직히 다른 부분은 상관없는데 산성 때문에 이제 해를 입을까봐 저희들이 물 희석을 많이 하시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미리 심기 전에 밭에 퇴비 놓고 주실 때는 좀 진하게 주셔도 돼요. 심기 전에 그렇게 뿌려놨다가 그렇게 하면 땅이 어떻게 해요? 요즘은 토양에 곰팡이병이 많아서 요즘에 작물이 이런 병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미리 땅에 주시고 나서 작물을 심으시면 그다음부터는 뭐 아주 약하게 드물게 어쩌다 한 번씩만 이제 공급 좀 조금만 해줘도 스스로 얘네들이 다 작용을 해요.
또 한 가지 또 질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밤을 좀 하는데요.
예,
밤이 원래 벌레가 제일 취약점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 세척을 할 때 물 한번 떨어뜨리고 세척을 하면은 또 효과가 있는지.
그거는 그냥 한 방울 정도 가지고는 좀 피에이치가 들어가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이제 희석을 하니까 많이 희석한다는 뜻으로. 오백 배 되니까.
예, 좀 하셔서 훨씬 좀 괜찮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 특유의 냄새가 좀 있기 때문에
음.
그렇죠.
나쁜 냄새는 아닌데 새콤달콤하면서도 방귀
그쵸, 이엠 특유 냄새가 있죠.
네,
냄새가 좀 있거든요.
네.
바짝.
그러니까 거기에 많이 먹어서 이제 그 식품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모르니까 이제 권장할 수는 없고 한번 시험은 한번 해보세요,
음.
제가 한번 먹어보죠.
가져가서. 예, 예. 이게 뭐 해는 없으니까요. 그 묻은 거 드셔도 되거든요.
아, 아,
어떤 분들은 과일을 이걸로 닦아서 드시는 분도 있어요.
오.
맞아.
어.
잔류농약을 제거하기 위해서.
미생물도 닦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가정에서 또 많이 쓰시는 방법이
가, 가정, 그러니까 가정이랑 가정.
음,
싱크대에 이제 냄새 올라오거나
예, 집주인은 정선도
음,
이제 화장실 청소하고 나서 얘를 이제 좀 분무기를 뿌려 놓으셨다가 근데 꼭 마지막에는 물로 헹구셔야 돼요.
잘 다 정선도 있잖아요. 정선도 제가 있으니까 또.
음,
걔네가 남아있으면
아.
냄새 나지.
거기에는 당분이 얘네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또 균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로 한번 딱 살짝 뿌려주시면 돼요.
음.
냄새 제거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많이 쓰시고, 그다음에
아.
네.
물 이제 좀 해서 칙칙이 이제 좀 해놨다가 신발장 같은 데 냄새 나는 데도 이렇게 신발 운동화 이제 냄새 나시는 분들 좀 뿌리시면 괜찮아요.
어, 야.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토피가 있어서 예전에 이게 샤워하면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어. 어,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런 효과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딴 분들이 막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써봤는데 저 실제로 효과를 봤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거의 완치, 다 완치가 됐고, 이제 비듬 있으신 분들, 제 주변에 이제 비듬 있으신 분들이, 비듬은 이게 진균이에요. 무좀균 같은 거. 근데 이제 효모나 이런 애들은 또 진균을 잡아먹거든요. 그러니까 무좀 있으신 분들 발 담그고 계셨는데 효과 많이 봤다는 말씀.
음,
어,
탈모까지.
아니요, 그거 좀 효과, 아니, 봤다는 분은 계시는데 그 검증은 안 된 얘기예요.
아니, 가능성, 가능성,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아무래도 좋아, 피부가 좋아지니까.
그러면 저 전 세계적으로 떼돈 벌어요.
어, 그래서,
검은 머리도 나요.
전 세계에서 난리가
재로 감으면.
예, 한번
<laughs>
예, 예, 예.
가져가셔서, 예, 이쪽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또 뭐 질문하실, 예.
이게 저, 그러면 이제 전국에 농업기술센터장이 많이 있는데 다들 하잖아요.
예, 예.
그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다 대동소이합니까? 아니면 다 따로 어떤 선생님만의 노하우?
어, 거의 기본적인 비슷한데, 이게 이제 유지하는, 배양하는 기술이나 이런 거는 좀 시범 저기 좀 다를 수는 있겠죠.
예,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차에다 실어 놓으신대요. 또, 또 질문 있으신 분?
이게 만약에 이 통 하나에 만약에 백 개 희석시키면 한 몇 평 정도 사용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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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게 이십이니까 백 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천이니까 이 톤이 되겠죠.
이 톤.
아니, 그러니까 한 평을, 그러니까 땅에 뿌릴 때 몇 평 정도 이렇게 커서.
어, 오늘 목요일인데 제가 날을 잘못 잡아서 착각하고 어, 어제 왔어야 되는데 오늘 와서 어, 대신에 오늘 미생물에 대한 자세한 공부를 하였습니다. 설명을 자세히 잘 해주셔서 미생물 사용 용도를 더 잘 알게 되었고요. 어, 수요일날 꼭 맞춰서 어, 다시 사, 사가야 되겠습니다. 어, 덕분에 공부 많이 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